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유월 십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 중에 미혹되어 진리를 떠난 자를 누가 돌아서게 하면 너희가 알 것은 죄인을 미혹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자가 그의 영혼을 사망에서 구원할 것이며 허다한 죄를 덮을 것임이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확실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야고보 시대의 공동체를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잠깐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고보 시대의 교회 공동체는 현재의 공동체와 모양과 모이는 목적은 비슷하지만 관계적인 면을 살펴보면 야고보 시대의 교회 공동체가 더 끈끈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대의 예배는 공동체 중심적으로 드려졌었고 그 예배 속에서 공동체원은 서로 대화하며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말씀의 적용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소수가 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를 향한 로마의 핍박이 최고조로 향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수로 모여서 숨어서 예배 드렸던 것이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들 예배 가운데 피어나는 사랑은 전우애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무리 숨어서 예배를 드린다고 한들 교회는, 기독교는 세상 속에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세상과 교회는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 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세상의 것이 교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말입니다. 그리고 들어온 것은 신자들을 밖으로 꿰어냅니다. 십구 절에 나타나는 미혹이라는 이 단어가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 미혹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 있어서 큰 사건, 이단에 빠지거나 큰 죄를 범했을 때 이 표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보편적으로 일어나는 죄의 표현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으로 나아간 형제들, 미혹된 형제들이죠. 누군가 이 형제들의 발걸음을 원래 있던 곳으로 돌립니다. 이를 통해서 이십 절의 말씀이 말하고 있죠. 형제를 도운 사람이 미혹되었던 형제의 죄를 덮고 사망에서 구하는 것이다 라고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주의하셔야 할 것은 십구 절의 말씀과 이십 절의 말씀이 사람이 죄인을 구원하는 구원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죄를 덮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이해는 문자적으로 성경을 이해한 것입니다. 천주교가 이와 같은 오류를 범하죠. 교황과 사제가 죄를 씻기는 대리자 혹은 중재자 사역을 하며 말입니다. 확실한 것은 사람은 결코 남의 죄를 씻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요? 서두에 야고보 시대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말씀드렸었습니다. 야고보 시대의 공동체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말씀을 세우기도 하고 교회를 세우기도 하고 또 그 속에 있는 신앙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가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이죠. 야고보는 이를 알기에 이 야고보서를 남겼던 것입니다. 행하는 믿음, 이를 통해서 공동체를 더 반듯하게 세우기를 원했던 것이죠. 나아가서 공동체가 모여서 교회 공동체로 바로 세워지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본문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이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하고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서로가 서로의 믿음이 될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믿음이 될 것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을 보임이 공동체원의 믿음을 세상 가운데에서 돌리고 건지고 믿음을 보임이 교회 공동체를 건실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을 보임은 분명히 나를 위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아가서 형제 자매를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본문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고 세상 밖으로 나아갔던 형제가 발을 돌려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형제의 발걸음을 돌리는 것입니다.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이 계신 곳 주변에 있을 믿음을 떠나 세상으로 나아간 자들을 위해서 우리의 믿음을 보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를 위해서, 그리고 형제 자매들에게 눈을 돌려서 그들에게 우리의 믿음을 보이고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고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여 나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의 믿음을 바로 세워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동체의 믿음을 굳건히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만 바라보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형제 자매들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에게로 눈을 들어 세상을 바라보게 하시고 교회를 떠나 방황하고 있는 믿음의 자녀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러기 원하오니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들 가운데에서 우리의 말 가운데 믿음이 보이게 하시고 우리가 행하는 곳 가운데가 믿음의 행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하루를 이끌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